반갑습니다. 피터쌤입니다. 지난 레슨에서 우리는 도미솔, 즉 C코드 하나만을 가지고 곰 세 마리를 반주를 하는 것을 배워봤는데요. 이번 레슨에서는 화음 하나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미솔에서 솔은 그대로 있고 미가 레로 내려가고 도가 시로 내려가요. 그럼 이런 코드가 만들어지는데 이건 G코드라고 합니다. 이때 베이스 왼손은 솔을 눌러줘요. 왜 C가 아니고 솔이냐면 이 화음의 기본 형태는 이렇게 되기 때문이죠. C코드를 1도 화음으로 봤을 때 1, 2, 3, 4, 5, 그래서 5도 화음 G코드가 되는 거예요. 이 레슨에서는 기본 형태인 솔, 시레로 치지 않고 전위된 형태, 즉 위치가 전환된 형태인 시레 솔로 칠 거예요. 그렇지만 베이스는 G를 쳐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연습을 먼저 하시길 권해드려요. 도미솔 쳤다가 시레솔 쳤다가 요 왔다 갔다 하는 것. 손가락의 사용도 엄지, 중지, 소지. G코드로 이동했을 때는 엄지, 검지, 소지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답은 아니고 일반적으로는 편해요. 하지만 본인이 원하는 손가락으로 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지금 배우셨던 G코드를 이 노래 어디에서 사용하는지 한번 들어보실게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도 뚱뚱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어떠신가요? 도미솔 하나의 화음만 가지고 했을 때는 뭔가 좀 밋밋한 점이 있다가 뚱뚱해 할 때 뭔가 느낌이 있죠? 마지막 부분은 잘한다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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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도 되는데 그냥 잘한을 G코드로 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피아노를 조금 칠 줄 아시는 분들이 이걸 보셨다면 ACC에 할 수 있겠지만 건반을 처음 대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라면 이것도 충분히 연습을 해야 할 수 있는 약간은 어려운 그런 곡이 될 수 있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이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하셔서 저만큼만 치실 줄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